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마음 이곳에서 풀고 가세요. 솔직히 말해볼까요? 며느리에게 뭐 하나 해주면 당연하다는 듯이 받고 감사하단 말 한마디도 없고 명절마다 와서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전화도 먼저 안 하고 연락하면 저 바빠요 한마디로 끝낼 때 속으로 이런 생각 안 드셨나요? 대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어디서부터 이 관계가 틀어진 걸까? 내가 시어머니 노릇 그렇게 못했나? 저도 그런 고민을 한두 번 해본 게 아닙니다. 정말 애써봤습니다. 비싼 선물도 해보고 밥도 해주고 명절 일도 대신해봤어요. 근데요, 어쩔 땐 아예 안 하는 게 낫겠다 라는 생각도 들더군요. 내가 뭘 해도 며느리의 마음은 닫혀있고 관계는 더 멀어지고. 그런데요, 반대로 우리 시어머니 진짜 좋아요. 어머니가 있어서 결혼 생활이 훨씬 편해요. 이런 말을 듣는 시어머니도 분명히 있더라고요. 티비 속 얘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며느리들끼리 모이면 친정 엄마보다 시어머니가 더 좋다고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도대체 뭐가 다를까요? 그 시어머니들 뭘 잘해서 그런 걸까요? 돈을 많이 줘서? 간섭을 아예 안 해서? 말을 안 섞어서? 아닙니다. 정답은 딱 다섯 가지 행동에 있습니다. 며느리들이 우리 시어머니 최고예요. 진짜 존경스러워요. 결혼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말을 하게 만든 진짜 시어머니들의 공통된 다섯 가지 행동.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안아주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 아들 편이 아니라 공정한 어른이 되어주는 시어머니. 그날은 평범한 일요일이었습니다. 며느리는 부엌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고 제 아들은 거실 소파에 늘 그렇듯 팔 베고 누워 티비만 보고 있었죠. 처음엔 그냥 그랬습니다. 아이고야, 저놈은 또 저러고 있네. 그래도 직장 다니느라 고단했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넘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부엌에서 나온 며느리가 허리를 한 손으로 짚더니 잠시 벽에 기대는 걸 봤습니다. 그 모습에 가슴이 쿡 하고 아팠습니다. 그제야 눈이 열렸달까요? 그동안 제가 보지 못했던 장면이 확 보이더군요. 지영이는 아프다는 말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힘들어요란 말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말없이 해냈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야, 이 자식아. 소파에만 퍼져 있지 말고 지영이 좀 도와. 안 보이냐? 혼자 저러고 있는 거. 아들이 놀라서 저를 쳐다보더군요. 그리고 그 옆에서 며느리가 절 보는 눈빛이 잊혀지질 않습니다. 감동이었습니다. 그 눈빛엔 놀라움도 있었고 서운함을 품고 있다가 갑자기 위로받은 듯한 안도감도 있었어요. 그때 알았습니다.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자기 편이 되어주길 바라는 게 아닙니다. 단지 공정하길 바라는 겁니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편애는 사랑이 아닙니다. 진짜 사랑은 누구에게도 치우치지 않는 정의입니다. 전 오랫동안 내 아들 편을 들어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도 내 딸처럼 대해라는 말도 사실은 아들 위주로 돌아가는 집에서 그럴듯하게 들리는 말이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됐습니다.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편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공정한 사람이길 바랐던 겁니다. 아들이 잘못했는데도 말없이 넘어가고 며느리 혼자 애쓰는 걸 보면서도 눈 감아줄 때 그 침묵은 이렇게 들립니다. 어머니는 결국 아들 편이시구나. 그 말이 마음속에 박히면요. 그 다음부터는 어떤 말도 위로가 안 됩니다. 밥을 차려줘도 선물을 줘도 이미 마음은 닫혀버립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아들에게 더 자주 말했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밖에서 돈만 버는 게 아니다. 지영이 힘들면 네가 먼저 움직여야 한다. 처음엔 어색해하던 아들도 요즘은 먼저 설거지를 하고 저녁에 같이 장도 봅니다. 며느리도 그런 아들의 모습을 보며 예전보다 훨씬 더 살갑게 저를 대합니다. 제가 며느리에게 준 건 별게 아니었습니다. 단지 공정한 말 한마디. 그 한마디가 며느리의 마음을 열고 저와의 관계도 훨씬 가까워졌습니다. 여러분, 며느리는 내 편이 되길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아들 편만 들지 말아달라고 딱 한 걸음 공정한 어른으로 서달라고 바랍니다. 아들을 혼낼 줄 아는 시어머니, 그건 며느리에게 보석 같은 어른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어른다움이 며느리의 존경을 부르는 첫걸음이 됩니다. 두 번째 유형, 명절에 감옥에서 꺼내주는 시어머니. 명절이 다가오면요, 어느 순간부터 저조차 마음이 무거워지더군요. 차례상 준비, 음식 장만, 청소며 설거지까지. 정작 명절인데도 누구 하나 쉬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 명절 스트레스가 며느리에게는 두 배로 더 무겁다는 걸 정말 한참 뒤에야 알았습니다. 그 다음 명절부터 저는 바꿨습니다. 며느리에게 직접 말했죠. 이번엔 너희끼리 편하게 쉬어. 음식은 간단하게 하고 힘들면 시켜 먹자. 그 말을 들은 며느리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말했어요. 정말요? 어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그때 느꼈습니다. 며느리가 힘든 건요, 몸보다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때 제가 스스로에게 던졌던 질문이 있었습니다. 왜 나는 며느리에게 이렇게까지 시켜야 한다고 생각했을까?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우리 집은 원래 이랬으니까. 그 원래라는 말이 며느리의 명절을 무겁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며느리가 시댁에 충성하는 사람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며느리도 자기 인생을 사는 하나의 어른입니다. 명절의 의미는 바뀌지 않았지만 명절을 보내는 방식은 바뀌어야 합니다. 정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남는 명절. 그게 진짜 가족이 되는 길 아닐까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역할 스트레스라고 부릅니다. 가족 안에서 자신에게 기대된 역할을 거부하지 못할 때 생기는 불안과 긴장이죠. 며느리는 명절마다 안 하면 눈치 보이고 해도 인정 못 받는 역할을 반복합니다. 그래서 점점 명절은 감정의 감옥이 되어가는 겁니다. 예전에 넝쿨째 굴러온 당신이라는 드라마에서요, 아들이 직접 제사 음식 장만하며 며느리에게 오늘은 쉬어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 장면이 방영됐을 때 댓글 수천 개가 달렸습니다. 우리 집은 저런 거 상상도 못해요. 보고만 있어도 눈물 나요. 드라마인데도 위로가 되네요. 왜 그 장면이 그렇게 사람들 마음을 울렸을까요? 현실에선 보기 힘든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며느리에게 명절은 행복한 날이 아니라 검사받는 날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건 왜 이렇게 했니? 그건 원래 이렇게 해야지. 우리 집은 늘 이랬어. 이런 말들이 겹치면 며느리는 그 집에서 마음 둘 곳을 잃습니다. 그럴 때 시어머니 한마디가 며느리의 명절을 감옥에서 쉼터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괜찮아. 안 해도 돼. 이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건 게으름을 허락하는 말이 아니라 사람을 존중하는 말입니다. 며느리는 그 말 한마디로 당신을 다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조용히 마음을 엽니다. 세 번째 유형. 우리 집 며느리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 대하는 시어머니. 며느리 둘을 두고 살다 보니 참 많이 비교하게 되더군요. 아니, 비교하고 싶지 않아도 자꾸 마음이 그쪽으로 흘렀습니다. 첫째 며느리는 정리가 잘 되어 있고 말도 예의 바르고 살림도 깔끔하게 합니다. 딱히 트러블도 없고 늘 조심스럽게 저를 대하니 이런 며느리면 어디 가서 욕 안 먹겠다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문득 그 아이가 저랑 같이 밥을 먹으면서 계속 제 눈치를 살피는 걸 느꼈어요. 제가 뭐라고 말할까? 어떻게 반응할까? 표현은 하지 않지만 늘 저에게 맞춰야 한다는 긴장이 깔려 있었던 거죠. 그걸 보고 나서 제가 혼잣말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렇게까지 조심해야 할까? 내가 그걸 원한 건 아닌데. 그리고 그런 저를 완전히 다른 결로 자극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둘째 며느리였죠. 둘째 며느리는 자기 스타일이 뚜렷한 아이입니다. 정리도 본인 기준대로 하고 식사 준비도 집안 분위기도 늘 자유롭고 자기 식대로 움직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처음엔 속에서 열불이 날 때도 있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마음대로야? 우리 집 며느리인데 기본은 좀 맞춰야 하는 거 아니야? 말은 꾹 참았지만 눈빛과 말투, 뉘앙스에서 제가 얼마나 답답해하고 있는지 다 드러났을 겁니다. 그걸 느꼈던 걸까요? 어느 날 둘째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하더군요. 어머니, 제가 좀 방식이 다른 편이라 혹시 불편하셨다면 죄송해요. 그 말을 듣는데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불편한 건 내가 만든 건데 왜 이 아이가 사과를 하고 있지? 그 순간 제가 멈춰섰습니다. 첫째 며느리는 조심스러워서 마음이 아프고 둘째 며느리는 솔직해서 제가 힘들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문제는 며느리들이 아니라 내가 정해놓은 기준이더군요. 첫째는 맞춰야 해서 힘들고 둘째는 안 맞춘다고 제가 불편하고, 그 기준이라는 게 결국 우리 집 며느리라면 이렇게 해야 한다 라는 틀이었습니다. 그게 문제였던 겁니다. 독일 철학자 칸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수단이 아니라 목적 그 자체로 대우받아야 한다.
며느리를 우리 집 방식대로 굴러가야 하는 존재로 보면 그 순간부터는 관계가 사람이 아니라 시스템이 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삶, 방식, 개성, 기질을 인정해주는 순간 비로소 관계가 시작됩니다. 그 뒤로는요, 이런 말을 입에 달았습니다. 아, 넌 그렇게 하는구나. 난 그건 몰랐네. 재미있다. 그렇게 해도 괜찮다. 결과가 좋네. 보기 좋아. 그 한마디에 며느리들이 어쩔 줄 몰라 하면서도 눈빛이 환해지는 걸 보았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이후부터는 오히려 며느리들이 저한테 먼저 다가오더군요. 어머니, 이거 어때요? 어머니는 이렇게 해보셨나요? 이번에 제가 해본 건데 같이 해보실래요? 그때 느꼈습니다. 틀을 내려놨더니 사람이 들어오더군요. 여러분, 며느리는 우리 집에 맞춰야 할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의 아내이기 전에 자기 삶을 살아가는 고유한 인격체입니다. 그걸 인정해주는 순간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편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틀에 맞추려 하지 마세요. 틀을 내려놓는 순간 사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첫째도 둘째도 누구도 똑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름은 존중받아야 할 자격이 있습니다. 네 번째 유형. 선물보다 말 한마디에 품격이 있는 시어머니. 예전엔 그랬습니다. 며느리에게 잘해주고 싶으면 돈을 써야 되는 줄 알았습니다. 비싼 가방, 옷, 명절 선물, 고급 화장품. 어머니가 이렇게까지 해주신다. 이 말 듣고 싶어서 백화점에서 카드 긁을 때 나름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몇 해 전 명절 때 제가 그 모든 생각을 뒤엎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그날도 역시 며느리가 하루 종일 부엌에서 고생을 했어요. 음식하고 설거지하고 애보고. 식사가 끝나고 나서 제가 무심코 며느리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지영아, 정말 애 많이 썼다. 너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따뜻한 명절 보냈다. 고맙다. 딱 그 한마디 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 얼굴이 순간 울컥하더니 입술을 꾹 깨물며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뒤 제 아들이 그러더군요. 엄마, 지영이가 이번 명절이 제일 좋았대. 어머니가 그렇게 말해주신 게 너무 감동이었다고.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찡했습니다. 가방도 아니고 용돈도 아니고 딱 그 한마디. 그게 며느리한테는 제일 큰 선물이었던 거예요. 심리학자 마셜 로젠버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심에서 우러난 말 한마디는 사람의 마음을 회복시키는 가장 강한 힘이다. 사람은요, 내가 한 수고를 누군가 정확히 알아봐줬다 라는 느낌이 들 때 비로소 위로받습니다. 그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왜 그 말이 그렇게 컸을까요? 며느리도 알아요. 살림이란 게 원래 고된 거라는 걸요. 명절 음식이 힘들 수밖에 없다는 것도 압니다. 근데 그 수고를 알아주는 사람 없이 매번 당연한 듯이 넘어갈 때 사람 마음은 텅 비어갑니다. 그걸 단 한 줄의 말로 너 고생했어, 정말 고맙다는 말로 메꿔줄 수 있습니다. 말은 공짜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은 귀합니다. 그 이후로 저는 선물보다 말을 더 신중하게 쓰려고 합니다. 무심히 던진 말 하나가 며느리를 서운하게 할 수도 있지만 진심이 담긴 한 문장은 며느리의 마음을 열게 할 수도 있다는 걸 이제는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며느리와의 관계에서 돈보다 더 값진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말의 품격입니다. 수고했다, 고맙다, 내가 있어 내가 편하다. 이 세 마디가 명절 음식보다 더 진하고 백화점 선물보다 더 오래갑니다. 며느리는 그 말 한 줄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시어머니와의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남기고 싶습니다. 품격 있는 말은요, 며느리의 마음을 움직이고 당신의 사람됨을 말해줍니다. 다섯 번째 유형. 잔소리보다 믿음을 주는 시어머니. 며느리가 결혼하고 처음 시댁에 왔을 때였어요. 된장찌개를 끓이는데 된장은 너무 조금, 간장은 너무 많이. 도저히 그 맛이 날 수 없는 조합이었죠. 속으로 백 번은 외쳤습니다. 아이고야, 저건 아닌데. 이러다 싱겁고 텁텁해서 못 먹겠네. 근데 그 순간 멈추질 못했어요. 입에서 한마디가 불쑥 나와버렸습니다. 아가, 간장은 좀 더 넣어야 맛있단다. 그 한마디, 그 짧은 한 문장이 며느리 표정을 싹 바꾸더군요. 얼굴이 굳었습니다. 말은 안 했지만 그 눈빛이 말하더군요. 어머니는 저를 믿지 않으시는구나. 며칠 뒤 아들한테 전해 들었습니다. 엄마, 지영이가 그날 좀 속상했대. 엄마가 못 믿는 것 같아서 정말 가슴이 철렁했어요. 나는 도와주려 한 말이었는데 그 말이 누군가에겐 상처였다는 걸 그제야 알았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로젠탈 박사가 한 초등학교에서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선생님에게 무작위로 학생 스무 명을 골라 이 아이들은 잠재력이 뛰어납니다 라고만 말했어요. 실제로는 아무 기준 없이 고른 아이들이었죠. 그런데 일 년 뒤 이 아이들의 성적과 행동이 눈에 띄게 향상됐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믿음의 효과, 즉 피그말리온 효과 때문입니다. 넌 잘할 거야 라는 믿음의 시선이 아이들을 진짜로 성장하게 만든 거예요. 이건 단지 학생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며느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프랑스 철학자 몽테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배려는 충고가 아니라 침묵 속의 믿음이다. 사람은요, 스스로 해낼 수 있다고 느낄 때 비로소 자존감이 자랍니다. 그런데 그걸 시어머니가 먼저 잘라버리면 며느리는 무시당했다고 느끼게 됩니다. 저는 그 일을 계기로 무슨 일이 있어도 며느리가 먼저 묻기 전엔 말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속이 터져도 가만히 지켜봤습니다. 그러자 정말 신기한 일이 생겼습니다. 며느리가 먼저 말을 걸더군요. 어머니, 이건 어떻게 해야 맛있게 돼요? 이번엔 어머니 식대로 해볼게요. 그 한마디 한마디에 이 아이가 나를 믿기 시작했구나. 이제는 내가 이 아이를 믿어줘야겠구나. 그렇게 마음을 주고받게 됐습니다. 여러분, 며느리를 돕고 싶으시다면 가장 먼저 필요한 건 조언이 아닙니다. 나는 너를 믿는다는 시선, 넌 잘할 수 있어라는 마음, 그리고 그걸 말이 아닌 침묵으로 전해주는 지혜. 그게 바로 진짜 어른이자 좋은 시어머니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 복잡한 세대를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께는 끝까지 효도하느라 애썼고 자식에게는 엄마 아빠 고맙다는 말 한마디 듣기도 조심스러운 세대. 부모를 부양한 마지막 세대이자 자식에게는 부양받지 못하는 첫 번째 세대. 이 말이 참 뼈아프지만 그래서 더 현실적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우리 스스로를 더 귀하게 대해야 합니다. 시어머니니까 참아야지. 어른이니까 내가 먼저 이해해야지. 이 말 뒤에 마음을 너무 많이 눌러두지 마세요. 며느리와의 관계는 내가 얼마나 잘해주었냐보다 서로를 얼마나 사람답게 봐주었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돈보다 말 한마디, 간섭보다 믿음 한 줌, 습관처럼 나온 잔소리보다 고맙다는 따뜻한 말 한 줄. 그게 며느리의 마음을 열고 여러분의 품격을 지켜주는 가장 깊은 힘입니다. 이제는 누구의 엄마, 누구의 시어머니가 아니라 그저 사람 대 사람으로 좋은 어른으로 기억될 수 있기를. 그게 결국 여러분도 편안해지는 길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상으로 마음 풀고 가세요 였습니다.